어, 여기 대도서관에는 보스랑 싸우는 것 빼고는 딱히 싸울 상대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쭉쭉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중간에 잠들어 있는 축복이 있는데 여기는 영웅의 무덤이라고 해서 나중에 아주 중요한 공간입니다. 어, 여기는 나중에 아마 지겹게 오게 될 거예요. 어, 그리고 그냥 쭉쭉 위로 올라가 주시면 개구리 혓바닥이 있어야 갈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길 개구리 혓바닥으로 가주시고, 그리고 왼쪽에 비석이 있으니까 기도해 주시고, 어, 여기는 포탈입니다. 여기도 나중에 아주 지겹게 방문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곳인데 이런 식으로 다른 지역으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곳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아직 작동을 안 시킨 겁니다. 일단 무시하시고, 어, 그리고 여기 가운데가 바로 보스방. 지금은 아무것도 없죠? 자, 그리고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여기 축복에서 한번 쉬어주시고 아이템이랑 매뉴얼 잊지 마시고 다 챙겨 드시고 드디어 보스한테로 갑니다. 어, 여기 보스는 날아다니면서 싸우기 때문에 마법봉이 필수입니다. 뭐 굳이 없어도 싸우는 데는 지장 없지만 그렇게 되면 싸움이 굉장히 길어질 거예요. 이 보스가 사용하는 스킬 중에는 검기를 날리는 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똥손이라서 그런지 대부분 다 맞더라고요. <laughs> 피할 수가 없고 다 맞더라고요. 왜지? 자, 지금은 운 좋게 피했네요. <laughs> 그리고 이 고스트볼은 피하기 쉽습니다. 음, 그리고 일자로 날리는 빔은, 어, 넓은 장소로 피해야 돼요. 좁은 곳으로 가버리면 이 보스가 움직이기 때문에 피할 곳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맞아, 맞아야 돼요. 싸우다 보면 중간에 가운데로 검을 찍으면서 번개를 내뿜는 스킬을 사용하는데 그때 뒤에 있다가 번개를 다 내뿜으면 그때 공격하시면 돼요. 이 보스는 그냥 싸운다라기보다는 피한다라는 생각으로 싸우시면 되는데, 여기 튜닉 보스들이 아이템을 사들고 와서 아이템 사용하시면은 아이템을 사용하면서 싸우면은 좀 쉽게 쉽게 이기실 수 있는데, 만약 아이템을 사고 보스한테 사용했는데 이기면 괜찮지만 아이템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죽었다 그러면 다시 살아났을 때 돈은 돈대로 없어지고 아이템은 아이템대로 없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이템 없이 흙수저인 상태로 싸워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마나가 다 떨어졌다 그러면 아이템이 있으시면 사용하시면 되고, 뭐 쥐뿔도 없다 그러시면 기다렸다가 몬스터가 소환되면 그때 잡으시면 됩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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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죽어! 자, 이렇게 첫 번째 석판인 초록색 석판을 얻었습니다. 그럼 여기 대도서관에는 일단은 볼일은 없고 포탈 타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석판인 파란색 석판을 찾으러 갈 겁니다. 가운데 축복에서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오른쪽으로 가시면 동쪽 요새가 나올 거예요. 여기 동쪽 요새로 가서 비석 다 기도드리고 축복에서 쉬시고 왼쪽으로 가시면 땅에 박혀있는 비석이 있는데 여기도 기도를 드리시면 길이 열립니다. 아이템 챙기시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 맵은 단순해서 길 찾기는 쉬운데 거미를 상대할 때는 개구리 혓바닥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으실 겁니다. 계속 슬금슬금 뒤로 도망치기 때문에 안 그래도 팔다리가 짧은 튜닉이 쫓아갈 수가 없어요. <laughs> 그리고 쇼컷 보이시면 내리시면 되고 중간에 전능같이 보이는 것이 있는데 칼로 쳐주시면 다리가 생깁니다. 어, 그리고 여기 하수도를 통해 마법사들이 모여있는 요새로 들어갑니다. 여기 비석 보이는 대로 다 기도 드리셔야 합니다. 필요 없다고 기도 안 드리면은 나중에 다 꼬여서 다시 기도 안 드린 비석을 찾아다녀야 하기 때문에 어, 왜냐하면 여기 밑에 보시면 보라색 에너지가 흘려야 하는데 비석에 기도를 안 드리면은 보라색 에너지가 안 흘려서 다음 비석이 안 움직이게 됩니다. 어, 여기 오른쪽에 보면 비석에 깜빡이는 불이 없죠? <laughs> 이거를 이제 밖에 보면 또 비석이 하나 있어요. 그거를 또 거기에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어, 아무튼 자, 밖으로 나와서 나머지 비석들도 다 기도드리고 어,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그리고 아까 보라색 기운이 없었던 비석에 가면 기도를 드릴 수가 있어요. 어, 기도 드리고 들어가면은 보스가 나오는데 전투가 시작되면 무조건 가까이 붙습니다. 가까이 붙으면 웬만한 공격을 안 먹힐 거예요. 공격 범위가 워낙 커서 어, 그래서 보스가 떨어지려 할 거예요. 계속. 이게 붙으면 붙으면 계속 떨어지려 할 거예요. 그래도 계속 붙습니다. 그냥 붙어요. 계속 붙습니다. 멀리서 공격, 멀리서 이제 공격하는 거 피하고 하려고 하니까 제가 똥손이라서 그런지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계속 붙어서 싸우면은 이 보스는 주의해야 할 공격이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fireball 같은, 어, fireball 같은 것을 뿜어서 폭발시키는 것과 그리고 연달아서 데미지를 주는 미사일 공격, 이 두 가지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계속 붙어서 싸우시면 어, 여길 노리시면 되는데 머리보다 배 쪽에 뭔가 달려있는 게 보이실 건데 이게 머리보다 아마 데미지를 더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여길 노리시면 됩니다. 물론 머리를 공격해도 돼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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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 자식아! 보스가 죽으면 손전등 같은 것을 얻으실 수 있는데 이게 있어야 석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석판까지 얻었습니다. 아, 정말 보스들이 너무 어렵네요. 근데 이게 튜닉 개발자들이 쉽게 게임을 하실 수 있도록 옵션에 체력이나 스태미너 무적이 있으니까 이걸 켜시고 하시면 죽을래야 죽을 수 없는 불사의 몸을 가진 튜닉으로 게임을 하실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저도 이걸 엔딩 보고 나서 알았어요. 게임이 어려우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재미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차니월드였습니다.